속보 KF-21 전투기 60차 비행 성공. 인니 초비상사태. 현재 상황에서 KF-21 보라매를 라팔이나 유로파이터와 비교한다면 대등하다고 봅니다. 정광선 전 방위사업청 한국형 전투기 사업단장은 KF-21을 향한 애정과 자부심을 감추지 않았다. 국내 기술로 개발한 KF-21이 최초 비행을 성공적으로 마친 뒤 서울 용산 헤럴드 스퀘어에서 만난 정 전 단장은 보라매 사업의 1등 공신이자 산증인이다. 공군 사관학교 졸업 뒤 방사청 국제계약부장, 항공기 사업부장 등을 지냈다. 한국형 전투기 사업이 본격적인 이륙 채비에 돌입한 2016년부터 사업단장을 맡아 진두지휘해왔다. 지난 1월 원활한 후임자 물색을 위해 일찌감치 자리에서 물러난 그는 6월 말 정년 퇴직한 상태다. 정 전 단장은 KF-21 최초 비행 현장에 초대돼 경남 사천 지상임무통제실에서 역사적인 순간을 직접 지켜봤다. 그는 F-16보다도 큰 비행기가 뜨는 순간 정말 감동적이었다고 떠올렸다. 그는 KF-21 성능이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유럽의 차세대 전투기 유로파이터와 프랑스의 차세대 다목적 전투기 라팔에도 뒤지지 않는다고 장담했다. 특히 단가와 전력운용비 등에서 앞선다고 강조했다. F-35A와 F-15SE 유로파이터가 뛰어들었던 차세대 전투기 사업 당시 국제계약부장으로 일했던 경험담을 소개하며 KF-21 가격 경쟁력이 훨씬 앞선다는 귀띔도 남겼다. 수출 전망 역시 밝을 것으로 내다봤다. 그는 먼저 어떤 분들은 다른 나라 입장에서 F-35를 구매하지 왜 KF-21을 사겠냐고 얘기하는데 F-35 구매국은 개발에 참여했거나 우리처럼 미국과 동맹인 국가들이라며 그렇지 않은 국가는 아무리 많은 돈을 줘도 살 수가 없다고 지적했다. 또 안보 위협이 매우 큰 한국과 달리 대부분 국가는 잠재적 위협 대처가 목적이기 때문에 F-35 같은 하이급 전투기를 구매할 이유가 없다. 면서 오히려 가성비 좋고 무장도 많이 하고 어느 정도 스텔스 기술이 적용된 레이더 반사 면적이 작은 항공기를 선호하기 때문에 시장 전망이 밝다고 했다. KF-21이 4.5세대로 불리게 된 두 바퀴 사연도 소개했다. 그는 당시 4.5세대 항공기라는 용어도 없었다. 면서 우리 항공기가 어느 수준인지 이해하기 쉽게 설명하기 위해 방사청과 공군이 짜낸 아이디어였다고 했다. 지금은 미 공군 참모총장이 중요한 작전에는 고성능 항공기를 투입하고 통상 업무에는 고성능 항공기 대신 4.5세대 항공기가 필요하다고 언급할 만큼 보편화됐다.
정 전 단장은 향후 2200회에 달하는 시험비행을 비롯한 험난한 검증 절차가 남아있는 만큼 끝까지 긴장을 놓지 말아야 한다고 거듭 강조했다. 그는 시험비행 중 큰 어려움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 항상 염두에 두고 대비해야 한다며 최초 비행 성공에 너무 고무돼서는 안 된다. 끝까지 개발 성공을 위해 매진해줬으면 좋겠다고 당부했다. 국민들에게도 간혹 잘못 알려지는 것들이 있는데 너무 실망하실 필요가 없다. 며 혹시 잘못 가더라도 다시 길을 찾을 수 있으니 조금 기다리면서 애정 어린 눈으로 봐주시면 좋겠다고 했다. 정 전 단장의 시선은 여전히 KF-21을 향하고 있다. 그는 개발 성공까지 자그마한 도움이라도 될 수 있다면 어떻게든 기여하고 싶다고 했다. 이 케빈 스패치워크 전문가와 함께 분석한 KF-21 보라매가 라팔을 상대하는 방법. 6세대가 등장해도 4.5세대의 시대가 끝나지 않는 이유? 지난 351화 F-35 대신 라팔을 선택한 UAE 라팔과 경쟁하게 될 KF-21 보라매의 수출 성공 전략 분석 편을 마무리 지으면서 다소 라팔과 KF-21의 성공적인 수출 전략에 대한 추가적인 정보를 모아 시청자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해보겠다고 약속드린 적이 있습니다. 첫째, 러시아와 중국을 제외한 서방 세계의 4.5세대 전투기들 중에는 미국의 F-16V와 유로파이터 타이푼 같은 유력한 경쟁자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유독 라팔이 KF-21 보라매의 경쟁자로 지목되고 있는 이유와, 둘째, 라팔의 장단점을 파악해보고 이에 대한 대응 방안 등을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다고 말씀드렸죠. 미국의 F-35나 중국의 J-20처럼 5세대 전투기가 실전 배치되고 6세대 전투기가 개발되고 있는 상황에서 4.5세대 전투기 시장이 앞으로 얼마나 지속될 수 있을지에 의문을 표시하는 시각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6세대 전투기가 실전 배치되는 시기가 오더라도 4.5세대 전투기 시장은 여전히 활기를 띨 것이라고 분석하고 있는데요. 그러한 분석의 근거를 잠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세대 전투기부터 강력한 스텔스 성능은 기본 사양이 되었으며 이러한 강력한 스텔스 기능을 바탕으로 만들어지는 6세대 전투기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가 바로 무인 전투기와 함께 작전을 수행하는 유무인 복합체계 멀티의 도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멀티가 성립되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전제 조건이 바로 정보 누수나 해킹의 위험성 없이 빠른 속도로 데이터를 전송하여 실시간으로 전장을 확인하고 무인 시스템을 통제할 수 있는 지행성 데이터 링크 시스템의 존재입니다.
현재 미국이 F-35에 적용하기 위해 개발한 다기능 첨단 데이터 링크 메달이 바로 그 대표적인 예라고 할 수 있죠. 이걸 반대로 뒤집어 생각해보면 지향성 데이터 링크 시스템의 통제권이 적에게 넘어가거나 유출되는 경우 엄청난 문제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이 지향성 데이터 링크 기술은 극비 중의 극비로 취급되며 절대 다른 나라로 수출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의 F-35I에도 메달은 수출이 허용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독자적으로 개발하여 장착하고 있으며 프랑스 라팔도 스탠다드 F4 업그레이드에 이와 유사한 지향성 데이터 링크 시스템을 개발하여 장착한다는 계획을 세워놓고 있죠. 많은 사람들이 대중매체를 통해 미국 NGAD 등의 소식을 접하면서 6세대 전투기의 등장이 멀지 않은 것처럼 생각하기 쉽지만 2030년대 6세대 전투기가 등장하더라도 작전 수행이 가능할 정도로 기능들이 표준화되려면 생각보다 훨씬 더 오랜 시간이 필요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미 설명했던 스텔스 기술, 지향성 데이터 링크, 유무인 복합 기술 등에 대한 보안 유지의 필요성 때문에 6세대 전투기들은 해외로 수출될 리도 만무하며 수천억에 달하는 천문학적인 생산 비용으로 말미암아 소규모 생산에 그칠 수밖에 없습니다. F-22 랩터 역시 엄청난 생산 비용과 유지비 때문에 196대 생산에 그쳤다는 사실과 개발된 지 20년이 지난 5세대 전투기임에도 불구하고 민감한 기술이 많이 들어가 있다는 이유로 아직까지도 해외 수출이 되지 않고 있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나마 미국이 해외로 수출하고 있는 5세대 스텔스 전투기 F-35에도 상당한 다운그레이드 작업이 가해져 있어 미공군이 사용하고 있는 F-35와 수출 모델 사이에는 꽤 큰 성능 차이가 있다는 것은 이미 널리 알려진 사실입니다. 해외로 수출된 F-35에 대해 철저한 보안을 적용하는 이유 중에는 민감한 기술 노출을 막는 것 외에도 이러한 다운그레이드 실상을 수입국 언론들에게 감추려는 의도도 있다는 말이 나올 정도죠. 이렇듯 엄청난 비용을 들여 도입했음에도 불구하고 미국의 여러가지 통제 조치 때문에 마음대로 활용하기 어려운 전투기가 바로 F-35입니다. 천문학적 수준의 비용과 노력이 투자되더라도 국산 전투기 KF-21을 개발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지금 현재 5세대 전투기 F-35를 수입하여 운용하는 국가들도 경제적, 정치적 이유로 생산국인 미국을 제외하면 전 세계에서 15개국에 불과할 정도이고 대한민국이 도입하게 될 80대 이상의 수량으로 F-35를 운용하는 해외 국가는 일본, 호주, 이탈리아 3개 나라에 불과합니다.
6세대 전투기가 등장하는 2030년대에도 미국의 핵심 동맹국이 아니거나 국방 예산이 넉넉하지 않은 대부분의 국가들에게 있어 5세대 전투기조차 언감생심일 가능성이 높으며 따라서 여전히 4.5세대 전투기들 위주로 전력을 구성하게 될 개연성이 매우 높습니다. 프랑스와 미국이 4.5세대 전투기인 라팔과 F-16V를 2060년까지 운용하겠다고 발표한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들과 더불어 유로파이터 타이푼, 스웨덴의 그리펜 그리고 내년에 비행 테스트를 앞둔 대한민국의 KF-21 보라매가 이 4.5세대 전투기 시장에서 격돌하고 있는 것입니다. 해외 군사 전문지 에어로우 타임이 2021년 3월 27일에 게재한 기사 세계에서 가장 비싼 전투기 탑10에 실려있는 내용에 따르면 미국 록히드 마틴이 만들고 있는 F-16 블라크 70/72는 비싼 전투기 순위 10위를 차지했고 추정 유닛 코스트는 6,400만 달러 한화 750억 정도입니다. F-16C 대형의 유닛 코스트가 1,800만 달러 한화 220억 정도라는 사실에 비추어 보면 F-16V의 유닛 코스트는 3배 이상 비싸졌다는 사실을 알 수 있죠. 유로파이터 타이푼의 경우 추정 유닛 코스트는 1억 2,400만 달러 한화 1,450억이며 비싼 전투기 순위 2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 뒤를 이어 프랑스 라팔이 1억 1,500만 달러 한화 1,350억으로 3위를 차지하고 있고요. KKMD 269화로 에어로우 타임이 게재한 기사를 다룬 적이 있으니 상세한 내용을 알고 싶으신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KF-21 보라매의 추정 유닛 코스트는 해외 수출형을 기준으로 800억대 초반이 될 것이라고 정부와 카이는 말하고 있습니다. 일단 같은 4.5세대 전투기이며 세계적인 베스트셀러 F-16V와 비교해보면 KF-21의 유닛 코스트가 약간 더 비싼 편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다만 이 정도 가격 차이는 모든 부대 비용이 포함되는 프로그램 코스트 수준에서는 의미를 가지기 어렵습니다. 업계 관계자의 설명에 따르면 KF-21이 블라크 1에서 블라크 2로 업그레이드가 되어도 유닛 코스트의 상승은 없을 것으로 보이는데 그 이유로 이들 사이에는 시스템 검증의 차이만 있을 뿐 거의 동일한 사양이기 때문이라는 설명이 뒤따랐습니다.
어쨌든 가격에서 별다른 차이가 나지 않는다면 아직 개발 중이며 신뢰성이 확보되지 않은 KF-22보다 이미 검증된 기체로 세계적 명성을 얻은 F-16V 쪽이 훨씬 유리한 입장이 아니냐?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KF-21 보라매의 미래가 F-16V보다 밝다고 분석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무엇보다도 F-16은 1970년대에 설계된 기체이기 때문에 업그레이드 한계점에 도달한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신형 AN/APG-83, AESA 레이더와 새로운 임무 컴퓨터, 전자전 장비 등을 장착하고 레이더 휘탐성을 낮추는 업그레이드를 일부 적용했다고는 하지만 기체 자체가 스텔스 형태가 아니고 소형 기체로 설계되었기 때문에 내부 가용 공간이 이미 한계치에 도달했습니다. 그러나 5세대 이후 전투기들은 복잡해진 센서 확장하기 위한 연구가 이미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KF-21의 크기를 키워 2000파운드 무게 벙커 버스터도 탑재할 수 있도록 내부 복장량을 대폭적으로 확대하는 설계도 함께 고려되고 있다는 정보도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F-15K를 대체하기 위한 KF-21의 파생형 아니면 새로운 차기 스텔스 전투기를 위한 포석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만 민감한 정보이기에 지금 시점에서 상세한 설명드리기 어려운 점 양해 부탁드리며 시간이 지나 윤곽이 드러난다면 제대로 취재해서 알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전투기는 최소 40년 이상 운용을 생각하고 도입해야 하는 고가의 무기체계입니다. 당연히 어느 정도의 업그레이드가 가능한지 여부도 중요한 고려 요소가 됩니다. 그런 면에서 업그레이드 잠재력이 가장 높은, 좀 더 극적으로 말하면 F-16V보다 체급이 훨씬 더 크고 내부 무장창을 가진 5세대로의 진화가 가능한 KF-21이 높은 평가를 받는 것이 당연하다는 의미입니다. 뿐만 아니라 해외로 수출하는 미국 F-16V에는 수출용 다운그레이드가 적용된다는 핸디캡도 있습니다.